무과금 아이디 지금 이거 복귀 보상 15일짜리 이거 받은 거는 솔직히 좀 약하고, 원래 있던 팀은 팔았으니까 오늘 한번 팀을, 무과금 팀을 한번 맞춰보자. 그냥 어떤 팀으로 할지 지금 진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근데 무과금은 솔직히 적폐팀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TT 단일이나 뭐 이런 걸로. 근데 그건 좀 노잼이고, 근데 두 번째로 뭐 컨셉팀 맞추려고 했는데, 근데 컨셉팀은 솔직히 돈이 좀 들어. 제대로 하려면 저렴하게 할 수는 있죠. 근데 좀 마음에 안 들 것 같고, 그래서 세 번째로 내가 이제 시즌 단일팀으로 갈까? 지금까지 내가 했던 게 TC랑 GR을 했었는데 HOT를 안 했고 이번에 나온 LH를 안 했는데, LH가 솔직히 좀 여러분들 사기 아닙니까? 시즌이? LH가 그냥 처음 나왔을 때도 많은 이슈가 있었잖아. 정말 이 사기다. 그래서 한번 LH 단일로 한번 맞춰볼까. 공식 경기를 할 수 있는 8억 6천 LH 단일팀. 포메이션은 그냥 5-2-1-2가 딱 좋은 것 같아. 현 메타에서 수비하기도 쉽고. 3백이죠? 5백이 아니라. 왜냐면 얘네 둘은 거의 미드필더 윙어 역할로 보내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좀 나는 편하더라고, 게임하기가. 자, 그럼 수비부터. 퍼디난드 좋게 나왔어. 방금 써보니까 느끼는 건데 티아고 실바 좋은 것 같아. 실바 LH 있음? 있네. 티아고 실바 좋은 것 같아. 페페 어떤 페페 일단 이렇게 3명. 골키퍼는 최대한 급여를 아껴야 돼. 급여 11 194cm네. 아, 얘 하면 되겠다. 베리샤. 왼쪽 풀백 알라바. 내가 좋아하는 알라바. 키슈책. 아니 근데 이 포메이션은 풀백이 좋아야 돼갖고 투자를 과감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. 아, 얘가 진짜 슛이 뒤지지. 비첼 어때? 비첼. 오케이, 나 비첼 갈래. 이렇게 되니까 공격수의 급여를 많이 못 쓰는데? 생각보다? LH 급여 싼데 좋은 애들이 많아. 베일 이런 애들 급여 18인데 이런 애들 좋잖아. 그냥 스트라이커에 넣어도 되고. 마네. 오, 그러면 여기 딱 공미로 마지막 급여 18. 에릭센? 베르캄프? 더브라이너? 19네? 아, 나 닉네임 더브라이너인데? 그러고 보니까 이 아이디? <laughs> 더브라이너 가자. 더브라이너 가고 급여 하나를 낮추면 되는데, 알라바를 빼고 왼쪽 풀백 급여 15짜리로. 오, 크로스 봐라? 어머 어머. 오, 좋은데? 오케이. 자, 이러면은 돈 되겠다. 이러면 되겠다, 여러분들. 야, 어때, 어때? 마네 말고 손흥민? 아, 손흥민 너무 비싸잖아. 근데 마네 해보자. 예, 이렇게 해보자, 여러분들. 괜찮을 것 같아. 와, 근데 팀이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팀이 너무 좋은데요, 솔직히? 골키퍼 키 194, 능력치 이 정도면 끝났고, 티아고 실바 밸런스 110에요. 야, 어? 야무지네. 점프도 좋고. 페페. 자, 근데 너무 좋은데? 아니, 능력치가 이렇게 야무져? 야, 어디 뭐 흠 잡을 데가 없잖아. 오, 와, 비첼 내가 되게 좋게 썼던 선수여서 저번에 콜라로프 영입해가지고 슛을 제대로 못 쏴봤는데 이 아이디에서는 한번 원 없이 쏴봐야겠다. 아, 프리킥은 얘로 차면 될 것 같고. 아, 느려. 아, 7카 가. <laughs> 아, 좀 아쉽네. 아, 근데 그래도 크로스가 뒤지네. 어? 피슈 체크도, 돌문 여러분들 피슈 체크. 그 다음에 이제 니값 제대로 한 더블. 와, 뭐야? 와, 덕배 능력치가 야 3칸데도 이러네. 아니, 여러분 마네 좋은데? 아, 민첩 봐. 와, 이게, 야.
출정식 가즈아.
오케이, 가자! 좋았으면 좋겠다. 좀 아쉽네. 때리면 들어가. 더브라이너. 오! 페페가 왜 올려? 너 센터백인데? 아니, 잠깐만, 이거 뭔가 이상하다. 오, 마네. 오, 마네. 오. 오, 콜라라프! 와! 모임 씨. 어? JK 아트사커 온라인입니까? 그렇지. 이 전술의 핵심. 이거! 까비. 그렇지. 이 전술의 핵심. 이거지! 아씨. <laughs> 도르마무. 네? 뭘 하려 그래? 어, 비첼! 이거다. 밑에 이 전술의 핵심. 마네? 아, 아! 반칙! <laughs> 더브라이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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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네. 비첼. 베일 마무리. 와!
마네! 양보. <laughs> 와, 토츠 루카쿠네. 왔고 시간 끌어야 돼. 풀백 다 올라가야 돼. 올라가죠? 줘. 이 전술의 핵심입니다. 그 다음에 스파 크로스 올려. 너 마네가 넣을 거야. 골. 존나 섹시해. 잘하시네요, 유유? 아, 아닙니다. 저는 사실 선수빨 아! 저 무과금인데. 저런. <laughs> 깔끔 마무리. 아, 존나 섹시하네. 씨. 콜라로프 동생은 사이다로프냐고요? 아 뭐냐고! 뭐냐고! 아니! 사이다로프. 와! Oh shit. Oh shit! 지렸다. 님 좀 하시네요. 뭐야, 누구야? 아니, 3명 있었는데? 골. 이 판 재밌네요. 와! Very nice. 이번 판 이 전술의 핵심을 많이 이용을 못했다. 맞네요. 골입니다. 가리스베일. 딱 그게 있어요, 여러분들. 그 크로스를 올리는 선수하고 뛰어 들어가는 선수하고 일직선 상에 있잖아? 그럼 들어가. 그게 크로스의 법칙. 혹시 있으면은 제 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리스베일 왼발! 아니, 이게 어떻게 무과금 팀이냐고. 아, 개 좋은데? 아, 길었다. 어? 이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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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와! 야, 진짜 특이하게 들어갔어. 뭐야, 어떻게 이렇게 돼? <laughs> 가레스베일 빠생. <laughs> 야, 이 판 진짜 희한하다. 아니 뭐야? 와! 더브라이너. 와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